강수지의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안녕하세요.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의 강수지입니다. 이렇게 정말 저의 채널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를 늘 사랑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글도 많이 써주시는데 제가 요즘 답글을 못 달고 있어요. <laughs> 또 너무 많은 분들이 써주시니까 제가 쓰려고 보면 너무 많이 뒤로 밀려 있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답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저희 집 거실에 있는 얘는 진짜 오래 같이 있었어요. 고사리과죠. 얘네가. 그래서 고사리과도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약간 푸르름을 선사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꽃 대신 저희 집에 있는 화초를 이렇게 부엌에다가 한번 올려봤고요. 여러분들 뭐 제가 이 자리에 딱 서면 아, 오늘 또 강수지 간단한 요리하면서 굉장히 또 맛있어 하겠구나. 네, 그건 다 알고 계시겠죠. <laughs> 사실 맛있어서 맛있다고 하는 건데 사람마다 또 입맛이 다르니까. 근데 저는 어렸을 때는 요리를 거의 안 했던 것 같고요. 진짜 뭐 초등학교 때 요리 안 하게 되죠. 정말 내 꿈이 요리사다 이러지 않는 이상. 그런데 어른이 되면서 가장 후회했던 게 있어요. 그게 일단은 이제 저희는 미국으로 이민을 갔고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이민을 갔어요. 거의 그냥 타폴싹 해가지고 이제 이민을 간 거라서 저도 알바를 굉장히 엄청 많이 했어야 됐고, 엄마도 저희 엄마는 거의 막 진짜 여러 곳에서 일을 하셨었죠. 그래가지고 엄마가 집에 오면 집에 설거지가 쌓여 있었는데 제가 그 설거지를 못한 게 너무너무 두고두고 마음에 많이 남아 있었어요. 여러분들 혹시 젊은 분들이 보신다면 엄마 대신 설거지를 좀 많이 도와주시면 나중에 후회 덜 하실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이제 가수가 되겠다고 한국에 와서 엄마랑 따로 살았으니까 너무 해드리고 싶어도 못했던 저의 10대 시절이죠. 그때가 10대 때 이제 엄마의 일을 많이 못 도와드린 게 너무너무 죄송하고 후회스럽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엄마한테 밑반찬, 김치 이런 것들 배우지 못한 거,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아빠가 엄마랑 미국에서 살 때 이제 엄마한테 배운 그 솜씨를 제가 아빠한테 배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빠가 이번에는 올해는 본인이 김장을 담겠다고 하는데 우리 아빠가 저한테 김치찌개에 대해서 타박을 하는 것처럼 저도 우리 아빠 한번 김치 한번 만들자 해서 제가 평생 좀 아빠한테 <laughs> 얘기거리를 만들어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부모님 아니 뭐 할머니 이런 그런 손맛을 배워두는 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또 좋은 추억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거 하나 만들려고 오늘 굉장히 서두를 거창하게 했는데요. 오늘 저는 이런 밑반찬은 하나쯤 있으면 좋죠. 간장, 게장 뭐 이런 것처럼 밥도둑이다 하는 고추 볶음입니다. 여러분들 참 우리나라는 이런 청양고추를 참 좋아해요. 이 매콤한 맛, 뭐 낙지볶음, 어떤 볶음을 하더라도 어떤 음식을 하더라도 빠지지 않는 게 저도 청양고추거든요. 저는 아주 매운 불닭, 빨 이런 거 잘 못 먹는데 청양고추를 좋아해요. 그래서 조금씩은 항상 넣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고추볶음을 한번 밑반찬으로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준비물입니다. 재료들입니다. 홍고추, 그냥 냉장고에 있으시면 한 개가 있어도 좋고 두 개가 있어도 좋고 뭐 양이 뭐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리고 청양고추, 저희 집에 청양고추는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청양고추 잘 씻어놨고, 양파가 들어가야 되는데 요리하고 남은 양파들이라서 <laughs> 지금 이렇게 제각각이에요. 근데 이것도 막 다 다져서 넣을 거니까 썰어서 양파, 이렇게 재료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오늘의 특이한 레시피는 멸치액젓입니다. 까나리 액젓도 괜찮겠죠. 네, 그래서 일단 액젓, 그리고 마늘 간 거, 맛술. 저는 또 어떤 음식에도 맛술을 좀 넣는 편이에요. 네, 그리고 일반 간장, 그리고 올리고당을 제가 좀 준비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매운 거니까 간장도 들어가고 하니까 뭐 매실도 좋고 설탕도 좋고 올리고당도 좋고, 하지만 없으면 안 넣으셔도 좋고. 그래서 제가 다 씻어놨거든요, 재료를. 그래서 일단 재료 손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고추 일단 반으로 한번 좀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얇게 작게 다지는 게 좀 포인트가 아닐까요? 그래서 밥에다가 얹어 먹기도 하고 뭐 동그랗게 썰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좀 이런 식으로 좀 작게 다지겠습니다. 네, 씨까지 넣을 거예요. 오, 고추 씨가 맛있게 잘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그리고 청양고추.
자, 그래서 청양고추를 하나 더 하죠. 메인이 청양고추니까. 오! 단맛은 양파가 좀 내주죠. 올리고당은 되게 조금 넣을 거예요. 오케이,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고추는. 자, 양파를 쓰다만 거라 가지고 얘도 좀 이렇게 칼 도마에 닿는 소리가 나면 어릴 때 참 안정감이 들었던 것 같아요. 엄마가 지금도 그럴 것 같아요. 부엌에서 나는 이 소리, 온 가족이 같이 살았던 어린 시절이 제일 행복한 때 같아요. 엄마가 밥하는 소리, 아빠가 퇴근하고 들어오는 소리, 형제들끼리 집에서 지지고 볶고 싸웠던 <laughs> 소리, 비 오는 날 동네의 비 냄새와 그 골목길의 냄새. 참 진짜 돌아가고 싶다. 참 음식, 향수, 노래 이런 건 참 추억을 불러일으켜요. 양파도 있는 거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넣을게요. 우리 엄마한테 밥 한 끼도 못 해드렸는데 아쉽네. 다 욕심이지만 엄마가 계셨으면 아이고 수지야 뭐하니 <laughs> 하셨겠죠. 자, 이렇게 해서 네, 양파 손질은, 야, 양파 많아졌, 조금만 다더니 많아졌네. 양파가 많이 들어가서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후라이팬을 좀 달궈 놨거든요. 거기에다가 식용유 기름을 좀 넣고, 네, 저희가 먼저 마늘 다진 걸 볶을 거예요. 마늘 다진 걸 좀 볶다가, 사실은 이제 양파를 제일 먼저 넣고 볶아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다 한꺼번에 넣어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섞지 마시고 <laughs> 양파 먼저 넣고 볶으세요.
이게 작게 썰어가지고 금방 익네. 자, 이렇게 볶다가 마늘, 양파 그렇게 볶다가 이제 고추를 넣고 볶겠습니다. 말 그대로 고추 볶음이네요. 매콤한 냄새가 난다. 좀 줄이고 충분히 좀 익혀주겠습니다. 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로 막 진짜 새우를 볶아도 되고 진짜 그러겠네요. 자, 이제 이렇게 됐죠? 여기다가 제가 아까 넣어야 될 재료들을 좀 가져올게요. 먼저 간장하고 멸치 액젓인데 간장을 좀 너무 짜지면 안 되니까 여기에다가 멸치 액젓도 한 이 정도 넣어보겠습니다. 약간 우리가 동남아 이런 필리핀, 캄보디아, 베트남에 이런 액젓으로 이렇게 볶은 거 있잖아요. 그런 냄새 나는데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가 맛술을 좀 넣을게요. 맛술이 약간 냄새 같은 걸 좀 잡아주죠. 자, 올리고당 좀 넣고 간장을 좀 더 넣겠습니다. 졸이는 거라서 장조림처럼 약간 이게 밑반찬이니까요. 와, 여기 약간 그 깐풍기 같은 그런 소스 있죠? 그거랑 똑같아요. 여기다 닭고기 넣어도 되고 새우 넣어도 되고. 감칠맛 난다 진짜. 근데 청양고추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좀 매워요. 저는 아주 매운 건 못 먹는데, 그러니까 여기다가 청양고추를 조금 넣어야겠다. 좀 덜 넣어야겠네요. 저 같은 경우는. 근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원면 씨 같은 경우는 이거 진짜 이 정도는 좋죠. 아주 맛있다고 할 거예요. <laughs> 올리고당 넣는 게 좋으네요. 네. 올리고당은 너무 오래 끓이면 영양분이 파괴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맨 마지막에 넣으셔야 돼요. 맛있어요. 다 했는데요. 한번 다시 먹어봐야지. 더워.
맛있어요. 네, 이제 완성이 됐는데요. 물을 조금 넣고 한번 한 소끔 끓이겠습니다. 물을 조금 넣고 이제 졸이는 거죠. 근데 이 소스를 이렇게 만들고 나니까 저는 집에 냉동실에 새우가 없네. 새우 넣어가지고 그냥 볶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그냥 새우 깐풍기라고나 할까? <laughs> 네. 참 요리의 세계는 다양해. 야, 이 향이 진짜 맛있는 향인데 매워. <laughs> 닭고기 딱 튀겨가지고 여기다 넣어서 볶으면 진짜 맛있겠다. 생선 한 마리 싹 해가지고 그 위에다 싹 붓고 구워도 맛있겠다. 그쵸? <laughs> 약간 중국 요리 소스 같으면서도 베트남, 필리핀 이런데 태국 그런 느낌이면서도, 왜냐면 그게 멸치 액젓이 들어가서 그래요. 네, 감칠맛을 더해주는. 이제 다 졸여줘가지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고추볶음, 네, 이렇게 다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일부러 오늘 좀 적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 진짜 매워서 <laughs> 조금씩 먹어야지. 근데 진짜 감칠맛 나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고추볶음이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요리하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생각해 봤는데, 여러분들 집에 혹시 닭고기나 소고기, 그냥 로스에서 드시는 거, 스테이크, 그리고 새우, 아니면 바지락 이런 거 있으시면 홍합도 좋고요. 그냥 이거 만들어 놓으셨다가 걔네들하고 같이 후라이팬에 그냥 볶기만 하시면 아주 맛있는, 네, 그런 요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얘를 저는 이제 냉장 보관하고 있다가 조금씩 꺼내가지고 이제 우리가 장조림 먹듯이 아니면 피클 먹듯이 조금씩 이렇게 먹으면 참 맛있게 먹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간단하지만 또 우리 입맛에, 한국 사람들 입맛에 딱 맞는, 네, 그런 고추 볶음 요리 오늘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덥고 또 청양고추 먹어가지고 맵기도 하고 <laughs> 오늘 간단하게 만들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또 맛있는 또 식사하시면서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강수지입니다.